I'm mining, inspiring Minecraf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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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ecraft. I'm just mining. I just bought an account and now I'm playing Minecraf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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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necraft.
벌써 밤이네. 자야지. 눈부셔.
아들, 오늘 식목일인 거 알지? 엄마가 상자에 돈 넣어놨어. 그걸로 묘목 사서 심어놔.
돈 남으면 아내한테 후원해야지.
And thank you for your super chats. <laughs>
이건 못 참지. 이걸로 살게요. 다음에도 올게요, 아저씨.
우리 왔어 왔어 왔어. 해봐 해봐 해봐.
야, 비바님 잡자, 비바님.
벌써 밤이야? 엄마는 왜 아직도 안 와? 아니, 이게 언제 자랐지? 저 상자는 또 뭐야? 맛 좋은 사과. 갑자기 졸려. 뭐야, 여긴 어디야?
아! 뭔데 날 쫓아오지? 도대체 이게 뭐야? 엄마, 나 무서워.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, 선생님. 야발 살았다. 도대체 뭐야? 꿈인가? 똑같아. 설마 상점도 사라졌다. 거스름돈은 필요 없어요. 내가 봤을 때 그 상인 마약상이 틀림없어. 또 자랐어.
그냥 자란 건가? 내일이면 난 죽나? 모르는 척하면 살 수 있을까? 그냥 나무 심으려던 것뿐인데 내가 봤을 땐 엄마도 한패야.